네, 개인택시 김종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오디오가 녹음이 안 돼가지고, 예, 택시 영상 두 번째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팔월 이십사일 날 영상을 올렸더라고요. 예, 꽤, 음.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휴가도 좀 다녀오고, 예, 또 감기도 좀 걸려가지고 어저께 늦어도 어저께 올렸어야 되는데, 예, 목이 좀 칼칼합니다. 예, 오늘 올립니다. 자, 요 참 계곡에 제가 갔다 왔어요. 예, 얼굴은 잘 안 보이죠? 흐릿하게 좀 멀리서 찍었으니까. 예, 다른 분입니다. 아, 이십 대 분들, 야, 이게 점프 멋지죠? 예, 이분들이, 예, 이분들이 그, 아, 참 저도 이게 수영만 좀 할 줄 알면은 이 무게, 물에 풍덩하고 싶은데, 음, 예, 뭐 누군지 이렇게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예, 예, 만약에 보였다면 죄송하고, 예, 누-, 누군지 구분 못할 것 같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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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안 보여. 음. 아무튼 다녀왔고요. 그리고, 예, 평점이 사, 오 점 영에서 사 점 구, 사 점 팔로 떨어졌습니다. 예. 그리고, 어, 팔월 마감을 했고요. 예, 사백육십만 원. 음. 대구 기준으로, 예, 시간당 매출 만 구천 원을, 예, 알려드립니다. 만 팔천팔백 원인데 이백 원, 예, 만 팔천팔백 원 있는 그대로 올릴까? 음. 자, 그렇게, 예, 설명을 드리고, 근무는 이십이일, 이십삼일 이렇게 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한 오만 원 하고 퇴근하는 날도 있고 십만 원 하고 퇴근하는 날도 있고, 대충 시간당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구는. 음. 대구는 만약에 내가 열 시간 근무를 하고 싶다. 예, 카카오블루 기준입니다. 길, 길에 다니는 손님들도 막 이렇게 차를 막 계속 돌아다녀야 돼. 이렇게. 저는 찾아다닙니다. 가만히 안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 만 팔천팔백 원, 음, 만 팔천팔백 원 시간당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좀 잘 될 때는 시간당 삼만 오천 원대까지 올라올 때도 있습니다. 음, 안 될 때는 사천 원까지 떨어질 때도 있어요. 오십오 분 동안 한 명도 못 태우다가, 예, 오십육 분째에 콜이 들어온 날도 있어요. 이게 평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평균을. 예, 그래서 대구는 내가 만약에, 예, 저 좀 빡세게 하고 싶다. 예, 그러면 한 달에 내가 한 오백만 원을 매출을 좀 올리고 싶다. 예, 이러신 분들 기본 열두 시간 기본 깔아놓고 하셔야 돼요. 예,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예, 매출은 올라와. 올라오는데 문제는 다리가 맛이 가. 예, 다리. 내 다리가 내 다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매출을, 음, 팔월 달부터는 이제 제가 일 년이 넘었으니까 한 사백에서 사백오십만 원 정도 하는 게 맞지 않나. 예. 에, 그 타 지역 대비해서 대구가 기본 요금이 한 사천 원 정도밖에 안 하잖아, 그죠? 한 팔백 원 타 지역보다 싸요. 예. 그래서 요금이 좀 기본 요금이 인상되면은 사백오십만 원을 해도 오백만 원 정도 매출 올리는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그래서 좀 나태해지기 쉬워서, 어, 일단은, 어, 매출 오백 목표에서 기본 오십만 원 한 십 퍼센트 정도 인하를 해서, 음, 낮추어서 한 사백에서 사백오십 정도 이렇게 한번 앞으로 해볼 생각입니다. 음. 근무 시간은 채, 초창기 때는 이렇게 했었어요. A타입 때, 예, 제 나름대로 이제 시간을 정해가지고 아홉 시부터 일곱 시, 예, 매출은 이제 이십만 원, 좀 피곤하면은 아홉 시부터 여섯 시 십오만 원, 그리고 아홉 시부터 이제 두 시, 예, 십만 원, 그리고 뭐 네 시부터 새벽 두 시 이십만 원, 요런 식으로, 그리고 아홉 시부터 밤 열 시, 예, 이십오만 원, 이런 식으로 해봤는데, 어, 요거는 뭐 개인마다 취향과 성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예, 맞다 안 맞다 기준은 놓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시, 새벽 여섯 시부터, 어, 새벽 다섯 시나 여섯 시부터, 예, 열두 시까지 요, 요 시간대도 괜찮더라고요. 한 번씩 해보니까. 요즘 구월달 들어서 제가 좀 해, 해보고 있습니다. 음, 예, 출퇴근 시간대 콜이 좀 많이 들어와요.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팔월달은 사백육십만 원인데 여기 이제 티비, 음, 십삼만 원 정도, 예, 좀 많이 받았습니다. 예, 티비 좀 들어왔고, 현, 현찰로. 그리고 이십이 일 근무했는 것 같고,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제가 한 개 좀 다운받은 게 있는데, 음, 요건가? 음, 자, 제가 지금 다른 화면에서 지금 보고 있어요. 예. 자, 이게, 음, 이 영상인가? 그, 자, 요 영상인데 이제 경산 가시는 콜, 예, 무조건 운행 완료 후 콜 멈춤, 음, 요거, 요거 보이시죠? 요거, 요거 운행 완료 후 콜 멈춤, 음, 요거 누르셔야 됩니다. 예, 요거 안 누르고 가다가 콜 들어오면, 예, 난감한 일 발생됩니다. 여기 보시면 미리 배차 콜 대기 중 여기 콜 멈추기 뜨죠. 음, 요거, 예, 요거를 옆으로 싹 누르면 요거, 요거, 예, 이해되시죠? 예, 요거, 요거, 예, 반드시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대구와 경산은, 예, 대구와 경산은, 예, 삼팔선입니다. 예, 복잡한 관계가 있나 봐요. 제가 모르는. 음, 그래서 특히 이제 그 시지에서 사월역이 있습니다. 사월역. 사월역 다음에 정평역입니다. 경산 정평역. 음, 제가 요거 설명 한번 드릴게요. 요렇게 이제 여기가 이제 에스케이 엘피지 주유소, 여기 가스 충전소가 있고, 뭐 이 어디 근처에 요렇게 제가 도로 하나를 선을 그을게요. 여기 중앙선이 있고, 예. 여기가 경산이고, 여기, 여기, 여기가 지금 중앙선입니다. 여기가 대구입니다. 예. 콜이 여기서 뜨면 괜찮은데 여기서 뜨면은, 예, 이거 신고당하면 벌금 냅니다. 예. 제가 아직 맞아보지는 않았는데 사십만 원 가까이 나온다고 하네요. 정확하지 뭐 어쨌거나 금액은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죠? 여기가 중앙선이에요. 여기가 도로고 여기 엘피지 충전소가 하나 있어요. 예. 여기에, 여기에 깃발을 꽂아서 손님이 부르면 여기는 경산입니다. 예, 경산인데 손님이 위치를 대구로 잡아버리면 여기서 찍혀야 돼. 그죠? 예, 여기서 찍혀야 돼요. 여기 중앙선인데. 예, 이해되시죠? 좀 크게 그릴게요. 이렇게 도로가 있고 여기가 인도야, 인도. 여기가 인도예요. 인도. 야, 여기가 중앙선이야. 중앙선. 오렌지색 그릴게요. 중앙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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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가 경산. 여기가 대구. 도로 하나 사이에 여기가 경산. 아무것도 모르고 가서 여기서 태워버리면 어떻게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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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이 폭이 한 도로가 차선이 두 차선이니까 이게 몇, 몇 메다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십 미터가 안 되는 것 같아. 예. 그죠? 이쪽 이 차선, 이쪽 이 차선. 음, 요거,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대구에 사시는 분들. 음, 자, 그런 내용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꼭 확인을 하고 가야 된다. 예. 그래서 어, 늘 그, 자, 그리고 요거 하나 또 제가 다운받은 게 있습니다. 예, 손님이 핸드폰을 놓고 가셨어요. 예, 여기 보시면 요런 기능이 제가 건의를 한번 했었는데, 예, 요거 보시면 구월 일일 날 열한 시 삼십칠 분이네요. 음, 시간이. 자, 보시면 여기 손님에게 안심콜하기, 여기 보이시죠? 안심콜하기. 요거 누르면 요런 화면이 뜹니다. 음, 지금 전화 걸리죠? 이제 지금 갑자기 목소리가 음소거가 됐는데, 예, 그래서 손님이 내리면 하루에 두 번 전화가 가능하답니다. 음. 근데 손님이 봤을 때는 발신번호 표시 제한으로 오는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예, 손님 받으실 때. 그래서 손님 연락처에 그 저 제가 기사니까 택시 기사님 전화번호를 알려드려야 돼. 그래야 현장에 도착하면 전화 좀 주세요 말씀해 줘요. 이렇게 내 번호가 발신, 그러니까 내가 손님한테 걸 수 있는 기능이 두 번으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손님이 알아들으시는 분이 계시고 못 알아들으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이거 예전에 제가 콜센터에 전화해서 내가 손님이 내렸는데 그 손님한테 전화를 해야 되는데 전화를 못해. 이걸 좀 넣어달라. 예. 근데 이게 언젠가부터 되, 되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거는 참 잘했다. 예, 이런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 보여드릴 게 많았는데, 예, 요즘은 자꾸 깜빡깜빡합니다, 제가. 예, 제정신이 아니야. 아, 진짜. 음, 참. 에, 뭔가 제가 이 다운을 받아놨는데 이건가? 음, 플레이를 한번 해보고 다른, 다른 화면 좀 보고 있는데, 예, 안 되네요. 화면이 안 나오네. 자, 아무튼 뭐 요번 영상은 뭐 요렇게, 예, 정리드리고, 예, 마지막으로 제가 로또 복권이 하나 당첨됐습니다. 예, 이 보이시죠? 예, 이만 오천 원.
운빨이 왔다가, 예, 비카 갔어. 아, 요거, 요거 일 번, 육 번이 여기 들어갔으면, 그죠? 일, 육, 십삼이 요 앞에만 들어갔었어도, 예, 인생이 바뀌는 건데, 아, 오 등짜리 다섯 장이 걸렸어요. 참네. 재미로 이런 거 하나 올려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올리고요. 예, 대구에서 준비하시는 분들 시간당 만 팔천팔백 원. 내가 한 달에 이십 일을 하려면 하루에 이십오만 원을 해야 되고 열세 시간 이상 해야 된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제가 해본 결과 한 사백에서 사백오십만 원 정도가 적당하지 않겠나. 앞으로 요금이, 택시 요금이 또 기본 요금이 예, 사천 원에서 또 오천 원 오른다고 하니까, 예, 만약에 오른다면, 예, 사백오십만 원을 해도 오백만 원 정도, 예, 효과가 나올 것 같다. 예, 이런 생각을 해, 해보면서 좋은 날이 오도록, 음, 물론 뭐 또 건강이 중요하니까, 그죠? 건강 지키시고, 예, 오늘은 뭐 별 내용 없어가지고 이렇게, 예, 간단하게, 예, 영상 올리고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택시 김종혁이었습니다. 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